이게 뭐 작업할 때마다 항상 하는 얘기지만 이 대우통 숨구멍 브롱코나 레인저 보면 저기 휀다 위까지 올라가 있습니다. 이게 아마 설계 미스 같아요. 이거는 아마 좀 시정을 하셔야 될 것 같고, 지금 그 타스만 엑스프로나 밑에 뭐 익스트림 어드벤처 등급들 보면 적재량 하중이 다른데, 제가 작업하면서 혹시나 이 판스프링이라든지 이 댐퍼라든지 품번하고 다 봤는데 품번 다 똑같고 판스프링 장수 다 똑같고 전륜 쇼바도 다 똑같습니다. 등급에 상관없이 하체는 다 똑같아요. 그리고 엑스프로에는 연료통 그 밑에 플라스틱 순정 커버가 하나가 더 붙는데 그 밑에 등급들은 안 붙어요. 그냥 연료통만 있습니다. 트럭 캠퍼 빅탑이 올라갈 타스만이 도착을 했습니다. 차를 주말에 미리 갖다 놓고 가신 것 같은데 아침에 출근하니까 차가 와 있어요. 지금 적재함 쪽에 이제 올라갈 건데, 왜 차가 수영장이네요. 수영장. 배수 구멍이 안 뚫려 있으면 이렇게 됩니다. 에휴. 아까 적재함 그 배수 구멍을 뚫었더니 격벽 틈새로 물이 아주 막 줄줄 흐릅니다. 줄줄 흘러. 이런 식으로 배수가 돼야 되는데 배수가 안 되면 수영장이 되겠죠. 배수 구멍을 뚫었고 주행 충전 배선 깔아서 프레임 깔아서 엔진룸까지 끌고 온 다음에 정리를 합니다. 별거 아니지만 정해진 라인이 없기 때문에 생각보다 시간이 좀 걸리고, 생각보다 시간도 걸리고 좀 불편하고 힘들어요. 일단 배선 작업은 다 끝났고 이제 샤클 작업합니다. 샤클은 빅탑이 올라갈 거기 때문에 기본형 샤클 설치하고 상황 봐서 차주분의 선택에 따라 에어스프링을 추가로 설치할 수도 있습니다. 순정 샤클 빼고 아까 보여드린 이 샤클이 들어갈 겁니다.
순정 샤클 탈거했고요. 순정 샤클하고 지금 인치업 샤클인데 2인치업 샤클입니다. 2인치업. 요거 순정, 이게 가이아 튜닝 샤클. 요걸로 교환 장착 해보겠습니다. 인치업 샤클 교체 작업 끝났고요. 이게 뭐 작업할 때마다 항상 하는 얘기지만 이 대오통 숨구멍 브롱코나 레인저 보면 저기 휀다 위까지 올라가 있습니다. 이게 아마 설계 미스 같아요. 이거는 아마 좀 시정을 하셔야 될 것 같고, 지금 그 타스만 엑스프로나 밑에 뭐 익스트림 어드벤처 등급들 보면 적재량 하중이 다른데, 제가 작업하면서 혹시나 이 판스프링이라든지 이 댐퍼라든지 품번하고 다 봤는데 품번 다 똑같고 판스프링 장수 다 똑같고 전륜 쇼바도 다 똑같습니다. 등급에 상관없이 하체는 다 똑같아요. 그리고 엑스프로에는 연료통 그 밑에 플라스틱 순정 커버가 하나가 더 붙는데 그 밑에 등급들은 안 붙어요. 그냥 연료통만 있습니다. 이게 적재량이 왜 다르냐? 아마도 그 연비 테스트 하면서 그 연비가 어느 정도 나와야 되는데 똑같이 뭐 700km, 600km 싣고 가면 엑스프로 같은 경우에는 연비가 더 떨어지기 때문에 공인 연비를 더 올리기 위해서 적재량을 줄여서 테스트를 하지 않았나, 그냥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. 뭐가 다를 줄 알았지만 똑같다는 거 하체. 작업은 계속 이어서 해보겠습니다. 샤클 볼트 다 체결했고 지금 휠 조립해서 휠캡을 껴야 되는데 1296018 이게 휠캡에 보시면 조그만 구멍이 하나 뚫려 있어요. 처음에 이게 무슨 렌치 볼트 같은 거 잡혀 있나 하고 잡아 당겼는데 그냥 빠지길래 보니까 없어요. 근데 문제는 <laughs> 끼울 때 아무렇게나 끼우면 될 줄 알았는데 안 꽂힙니다. 이 구멍이 요거 밸브, 구찌 밸브 방향으로 가야 쏙 들어가요. 지금 계속 헤매다가 앞바퀴 보니까 이렇게 구찌 밸브 방향으로 구멍이 뚫려 있어요. 맞춰져 있어요. 그렇게 해서 이렇게 꽂아 보니까 잘 들어갑니다. 이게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데 만약에 다른 방향으로 한다, 안 들어가요. 이렇게 꽂아야 딱 들어갑니다. 아, 별걸 다 신경 썼네. 빅탑 올리기 전에 하체 작업은 끝났고 지금 이 차량은 적재량 500kg짜리 타스만입니다.
주행 충전이랑 배수구멍 뚫었고 이제 추가 고리 걸고, 베이스판을 원래 설치한 다음에 big top을 올리는데 앞으로는 이제 베이스판 설치를 안 할 겁니다. 왜냐면은 저희 회사 데모카에 계속 올리고 다니고 있는데 베이스판을 한번 빼봤어요. 그리고 테스트 주행을 충분히 했습니다. 지방 왕복하고 뭐 안 좋은 길도 다녀보고 막 했는데, 저기 지금 샤크 안테나랑 대략 10mm, 샤크 안테나랑 대략 10mm 정도 공간이 있는데, 앞뒤가 이렇게 피칭이 있으면 달 것 같아서 베이스판을 깔았는데 아무런 상관이 없더라고요. 뭐 주행에도 지금 부딪히는 흔적도 없고 그렇게 뭐 심하지도 않고, 그래서 베이스판을 빼고 big top을 설치하게 되면 타스만 순정 같은 경우에 2m 27, 8 뭐 이 정도 나올 겁니다. 전고 자체가 기존에는 2m 30 정도 나왔는데 그 베이스판만큼 조금 낮게 더 설치가 되는 거죠. 그렇게 했을 경우 2m 30 주차장 진입은 가능할 것 같습니다. 오늘 출고되는 타스만 트럭캠퍼 가이아 데모카 엑스프로 옆에 있는 이 모델은 그 아래 등급 차량입니다. 거의 똑같은데 이제 3호 세팅을 한 차라서 저희 데모카가 조금 더 높이가 더 있고요. 요거는 big top 기본형에 딱 필요한 무시동 히터하고 에어컨만 옵션으로 딱 선택을 하셨습니다. 실질적으로 캠핑을 즐기기엔 이 두 가지만 있으면 충분합니다. 나머지는 뭐 갖고 계신 장비, 타프라든지 이런 거 쓰시면 되고요. 오늘 비가 엄청나게 오는데 언제 오실 건지 대기 중입니다. 이따가 오시면 사용 방법 설명드리고 출고 예정이니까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